야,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엄청 커!
와, 미쳤다 미쳤다.
대박이야!
됐다. <laughs> 오늘은 공식적으로 아홉 시에 하는 라이브를 쉬는 날입니다. 왜냐면 오늘 출조를 해요. 근데 왜 아홉 시에 쉬냐? 오늘은 야간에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저녁 여섯 시에 출항을 해서 세 시에 입항하는 스케줄인데 군산에서 이렇게 하는 배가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저녁에 하는 거니까 덥지도 않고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예약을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뭐야, 출발하려니까 또 비가 오는 건 또 뭐야. 와, 저기 앉아서 둘이 먹는 데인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먹는 데가 이거 다야? 아, 여긴 스낵, 저기는 푸드코트래. 뭐가 다른 거야? 뭐 먹을까? 경양식 돈가스. 아니야, 나 라면에 밥 말아 먹을래.
그냥 밥 먹어.
그러니까 라면에다 밥을 말아 먹겠다고.
안 된다.
아니, 그게 더 좋아, 난. 그게 더 튼튼해. 와, 고등어도 있어. 라면에 공깃밥 추가야? 어, 여기네. 만두 라면 정식이네. 아니다, 아니다.
아, 그냥 똑같아.
개떡 라면이 뭘까? 그럼 그거 시켜.
계란, 떡, 라면.
어, 왠지 이거 밥 공기 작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추가하지 마.
아, 왜?
넌 돈가스 먹어, 그럼. 야, 제육볶음이 무슨 식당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잘 나온다, 이거. 대박이다. 라면 기대해보겠어.
라면은 그냥 라면이야.
여기는 무조건 제육 먹어야 되네. 완라. 여기서는 한강라면을 판매를 하네. 이게 파는 곳이 있고 안 파는 곳이 있어서 우리 낚시인들은 새벽에 다니기 때문에 배고프면 먹을 게 없거든요. 근데 저 한강라면을 판매하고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걸 팔아버리면 여기는 식당들이 안 되기 때문에 한시적으로 파는 곳은 있는데 이렇게 상시 파는 곳은 처음 봤네요. 통대코 휴게소에 한강라면 기계 있으니까 낚시꾼 여러분들 새벽에 가시다 배고프시면 여기서 잡사. 이제 비응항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출조점이 있는데 거기에서 명부를 쓰고 신시도 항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리니까 빨리 가서 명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군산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데일피싱이라고 출조점이 있어요. 이 동생은 저랑 진짜 오래 알고 지낸 동생인데 오랜만에 군산 왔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 좀 확장했다 하더라고요. 어, 안녕하십니까, 데일피싱 사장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왜 부끄러워?
네, 너무 부끄러워요. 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넓어졌다. 뭐야, 너 왜 그래? 어, 어, 알았어. 왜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지, 집 지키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 야, 너 왜 그러는 거야?
저희 집 멍대리입니다.
와, 데일피싱 넓어졌구만.
뭐야?
다들 축소하고 그러는데 얘는 왜 넓어졌어?
부자, 부자 됐다.
오, 부자 됐다, 부자. 야, 여기 있던 내 커피 자판기 어디 갔어?
여기가 출조점인데 장비도 많이 팔고 있어요. 장비하고 채비 많이 팔고 있으니까 오시다가 채비 못 갖고 오신 분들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커피 한잔 하러 오시면 됩니다. 커피 지렁이 있고요. 타이라바, 스커트, 워킹 갈치 웜, 다운 샷 채비, 에기, 웜, 왕눈이. 명부 작성하는데 여기 있네. 명부. 여기 지금 킹덤호, 럭키호, 앨리스호, 베니스호, 킹스타호, 나래호, 니즈호, 모비딕호, 뉴 블루스타호. 명부 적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따 세 시 입항하면 여기 있어요?
네, 있습니다.
무릎 꿇고 있어요? 나 인생 처음으로 여자 한번 때려볼 테니까.
서, 석고대지 하고 있을게요.
어, 가자. 자, 이제 여기서 배 타는 곳 신시도항까지 십 분 정도 걸려요. 여기서 방파제 타고 신시도항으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신시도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탈 배는 무슨 배냐? 갑오징어 잘하기로 유명한 배가 있어요. 킹덤호라고 저기 보이죠? 군산에서는 야간에 나가는 배가 몇 대 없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킹덤호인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애용을 하셔서 작년부터 좀 인기가 많은 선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가지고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에 타신 분들 조타 쉬림프 제가 하나씩 선물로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오케이. 너 샀어 이거?
있음 반납해.
하나 나. 요거 애기 하나 선물로 쓰세요.
아, 그렇지 않아도 이거 사왔는데.
사오셨어요? 다 사오셨어요? 자, 요거 선물로 하나 쓰세요. 네.
아유, 잘 쓸게요.
네. 이거. 사장님 요거 애기 하나 쓰세요. 하나. 어? 하나 고르세요.
보라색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거 애기 하나씩 보내시죠. 선물로.
오, 감사합니다.
애기 하나씩. 네. 똑같은 색 아니죠? 네. 네. 오늘 바로 쓰자. 오늘 제가 사용할 에기는 이번에 조타 쉬림프라고 카포스에서 새로 나온 리얼 에기입니다. 거의 새우처럼 생겼죠? 근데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작년에 갑오징어 쭈꾸미에도 엄청 잘 먹었던 프리즘 있잖아요. 그게 안에 들어갔다고 해서 제가 이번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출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는 북방파제로 간다고 하니까요. 첫 번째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 첫 번째 포인트에서 오렌지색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rattle이 있어서 어둠 속에서도 애들이 분명히 식별할 수 있을 겁니다. 너만 믿는다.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할 태클은요, 뱅키시 천 번입니다. 천 번이라도 드래그력이 강하진 않지만 요 얕은 수심에서는 가능해요. 팝사 영사오 사용했고요. 로드는 제가 오슬로 사장님한테 직접 커스텀해서 만들어주세요 한 갑오징어 전용 스피닝 로드입니다. 재밌게 낚시해볼게요. 너 갖고 온 거야 이거?
이죠? 이거 잡으러 오늘.
어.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비응항 옆에 있는 북방파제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으로.
바닥 다면요.
드랙부터 확인하세요.
씨, 조타 쉬림프.
아, 드랙 좀 꽉 잠그시고요.
캐스팅. 어, 뒤에 히트, 히트, 히트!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여기 뒤!
뒤에 히트! 자연!
크게 말씀 좀 하세요, 히트쓰리. 제가 귀먹어가지고 잘 안 들려요.
저, 사이즈 봐봐.
사이즈 보자, 사이즈 보자.
찰갑이.
자, 천천히 올라왔으니까 물질 확인하시고요.
아, 서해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섞여 나오나 보다.
아니, 누가 안 나온다 그랬어. 잘 나오는구만.
챔질은 강하게, 릴링은 부드럽게.
하나. 사백오십 미터 캐스팅. 챔질은 강하게, 릴링은 부드럽게.
이거 또 꽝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야, 꽝 치면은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이게 있잖아. 딱 처음 내렸을 때 느낌이 있거든?
어. 그날에. 어? 어? 뭐 하는 건데, 야.
밑에 귀신 있어. 나 신경 쓰지 마.
무게감이 아니라 했지. 야, 사백오십 미터에서부터 좀 끌고 오고 있다.
사백오십 미터인지 어떻게 알아?
그냥 딱 내가 말하면 딱 그게 그냥 맞는 거야.
아?
그냥 내가 말하면.
누가 그래? 우리 아니 이따 아니라고.
저런 사람들이 있더라. 어? 아, 크게 얘기해, 뭐.
사람을 쳐다볼 때 인상 쓰고 쳐다보지 말라고.
인상 안 썼어, 난. 인상 썼어요? 날씨가 춥네. 캐스팅! 몇 미터야? 이백칠십? 축하드립니다! 아우배야! 아우배야! 오른쪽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지금 배가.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왜 우리 못 잡고 있냐고.
딱? 맞죠? 저항감? 바닥이지? <laughs> 이 저항감 바닥이었지. 야, 이번에 느낌 오지 않아? 이번에 느낌 와. 느낌이 지금 딱 와.
이게 뽕돌도 가볍고 수심이 얕으니까 뭔가 이상해.
어.
어, 히트! 히트! 어!
오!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뭐 저런 뜰채를 떠야 되는 거야? 어? 뜰채 실화야? 사진 찍었어. 큰가 봐. 우리 삼봉이 안 갖고 왔냐? 안 챙겼어? 우린 조타 쉬림프가 있잖아. 조타 쉬림프를 잡으면 돼.
좋냐? 어?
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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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현 히트!
아니, 소리가 너무 커.
저 사무장님한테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야. 돌, 돌, 돌.
저게 쭈꾸미 아니야? 짜증날라 해, 지금.
해로.
지겨워, 지금.
벌써? 이제 두 번째 흘리고 있는데 지겨워졌어? 새끼들아, 예민한 척 하지 마. 니네 안 예민한 거 다 알아. 이 자식들 봐라. 아직 뭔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나?
음.
얘들이?
좀 더 어두워져요.
부끄러운가? 아직 날 만날 준비가 안 됐나? 자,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줄 터졌어. 아, 나 진짜 맞는데. 영사오라. 아, 말하면 혼날 것 같아. 왔었는데 줄이 터졌어요. 줄이 너무 약해서 지금. 아, 다시 할게요. 집어제 효과 한번 보겠어. 무슨 맛이야?
개.
개 같은 거야? 개 같은 거? 어? 개 같은 거 넣었다고?
어감, 그, 그렇게 말하지 마. 어감이 별로니까.
줄이 터지냐? 아,
근데 그걸로 하면 계속 터지겠지.
이게 영 점 이 호인가?
아, 그러니까 그걸 쓰면 안 되지, 그러면.
내가 전갱이 할 때 썼던 건가? 과연 집어제의 효과는? 그 집어제가 그래도 이게 유브이가 되잖아. 그래서 약간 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 약간 형광물질. 바람이 추워. 바람도 춥고 고기도 잘 안 나오고 뭐 해로운 낚시예요. 지금 시즌이 제주도 갑오징어가 딱 끝나고 마리수가 안 나올 때 서해에서 이렇게 갑오징어가 이제 제주랑 비슷한 사이즈로 비슷한 개체가 나온단 말이지. 그럼 멀리 제주도 안 가고 이제 서해 시즌이 도래한 거다라고 보면 돼요. 봄갑이. 사이즈도 좋아요. 맞죠?
왔죠? 왔죠? 히트! 나는 후킹을 세게 못하겠어. 줄이 약해서 터질까봐. 이게 내가 항상 해낸다 이거지. 맞습니다.
어디서? 오.
한나야, 초록색이야.
어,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초록색이네.
크다? 크다? 좋다, 쉬림프다. 네가 버린 거 초록색이다. 초록색으로 잡았어요. 지금 내가 이거 왜, 왜 이거 초록색을 했는지 알아? 물 색깔이 약간 초록색이더라고. 그래서 초록색을 썼는데 뒤에 분은 초록색 안 썼는데 잡았다?
뒤에는 퍼플인데?
퍼플인데? 뭔 차이지? <laughs> 자, 첫수 했습니다. 첫수. 한 마리 더 잡아도 돼요? 한 마리 더 잡아도 돼요? 또 터졌어. 또 혼나겠다. 줄이 또 터졌다. 안 되겠다. 용실이로 작전 변경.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 입질 받은 그린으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걸로 두 개를 지금 걸었는데 영 점 사오로 갖고 온다고 했는데 영 점 이오. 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 내가 여기 잡아볼게. 뭘. 선장님이 반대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시는구나.
어, 그렇게 하셨어. 어, 배 공평하게 내주신다고.
좌현으로 한번 흘리고 우현으로 한번 흘리고.
어, 그러니까 자리 불만 없게 한다고.
좋네, 그러면.
그러니까 자리 탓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원래 자리 탓 안 해, 나는.
물심도 약한데 바람이 맞고 있네, 바람이 맞고.
무슨 말이냐? 물 힘이 약한데 바람이 맞고 있다. 흘러가야 되는데 바람이 맞바람이라서 배가 서 있다라는 거예요. 안 간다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가지줄을 짧게 한다. 만약에 가지줄을 길게 하잖아? 내가 못 느껴. 라인도 안 뻗고.
이게 <laughs>
히트! 선장님 히트! 이거 뭐예요?
야, 뭐야? 오징어야?
이거 뭐야?
바로 먹으면 인정.
아니, 이거 뭐야, 근데?
히트!
이상해.
아, 이렇게 예민한 사람이요. 야간에도 저렇게 레저보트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나오셨네. 위험합니다, 근데. 그쵸? 뭔가 등을 좀 많이 켜놓으셔야 될 것 같아. 위험해, 위험해. 그게 새로 나온 집어제잖아.
근데 편해.
아, 그게 발음이 더 편해?
그 전에 거는 통에 들어있었잖아.
아, 그게 더 편하겠네.
이게 편하지.
그게 편하네. 지금 밤이라 더 괜찮을 수 있다. 그게 유브이가 있어가지고 더 잘 될 수도 있어.
나 지금도 한 마리 탔는데.
어, 갑이다!
어? 뭐야? 엄청 조그매!
하, 난 잡아도 요런 거 잡냐?
어? 근데 무늬가 왜 이래? 무늬가 이상해. 어, 고슴도치 같아.
이게 뭐야? 무섭게 생겼어. 이상하게 생겼어요, 갑이.
여기, 여기다도 보여줘.
두 마리.
아, 아, 진짜.
이한나! 야, 줄을 내 쪽으로 그렇게 하고 A형으로 뻗치면 어떡해.
뭐해? 아니, 지금 이걸 이렇게 해놓고 나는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배려심이 없어?
야, 옆에 자리 넓잖아. 옆에 조금씩 가도 돼.
아니, 옆에 뭐가 자리가 너무 있고 있는.
이거 후킹을 못해요, 이게. 후킹을 하게 되면 줄이 터져요. 그래서 못해요.
뭐야?
아싸! 삼봉 애기 주웠다. 아싸! 애기 주웠다. 뽕돌하고. 아싸! 축강시켰다. 가자! 팔랑거려라, 다리야.
자, 이번엔 좀 길게 올릴게요.
네.
네! 바닥에 녹록지가 않어. 닿자마자 그냥 우돌돌이요.
올라탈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오래오래.
<laughs> 가르친다. 가르친다. <laughs>
예민해가지고.
누구한테 가르치는 거야? 나한테 가르친다고?
아, 나 오징어 잡으러 가고 싶어.
응, 응.
야, 올리세요. 한 오십 분 언니한테.
뭐라고?
오십 분 간다고요?
오십 분을 간다고요?
<laughs> 어디 가시는 거야?
선장님 오십 분을 간다고요?
오십 분 간다는 거 실화야?
자, 한 오십 분 정도 달려왔습니다. 여기 말도 옆인데요. 여기서 갑오징어 산란장이 있다고 해요. 여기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잡았어?
진짜? 뭐야, 잡았어!
오, 나이스!
뭐야?
야,
<laughs>
안녕하세요. 네?
거의 뚝배기 때렸네. 내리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어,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오, 소세지도 준다.
천하장사가 아니었어. 꼬마장사였어. 음. 아, 역시 갑오징어 쉽지 않습니다. 지금 한 곳에서 더 흘려보고 안 나오면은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한다고 하시니까 한번 또 가볼게요. 어우, 여기 이동했더니 여기 바람이 엄청 부네. 다리 밑이야. 아이, 추워라. 아유, 추워.
모자를 써. 그럼 안 추워.
어, 추워.
마음이에요.
어, 저 추울까봐요?
내가 내가 그 주르르 떠는 거 봤거든.
겁나 추워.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게 바람만 안 들어가도 따뜻하거든.
아니 근데 잘 어울려.
잘 어울리죠? 저 이런, 이런 거 좀 잘 어울려요.
<laughs>
이상한 거. 이런 거 도대체 어디서 파는 거야?
지퍼야?
어, 좋은데?
좋은데? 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왔어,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뭐야, 잘해.
오, 오,
이야, 씨.
뭐야, 잘해.
야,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엄청 커.
우와, 우와,
와, 씨, 미쳤다,
대박이야.
우와,
미쳤다.
애기 누가, 애기 누가 줬어요?
진짜 크죠? 와, 용스 형님.
<laughs> 대박이야.
야, 뭐야? 너 갑자기, 야, 신발짝이다. 진짜 제주가비 사이즈다.
그러니까 진짜 크다. 대박이다.
진짜 크죠?
와.
아,
야, 너 뭐 어떻게 하는 거냐, 도대체?
집어제를 발라야 이 사이즈 좋은 게 나와요.
어. <laughs>
여기 또 집어제 맹신자 하나 생겼네. 초심자의 행운. 용왕님 좋아하겠다. 아, 요 새끼 걸려들었어. 요 새끼 걸려들었어. 야, 형이 애기 줬으니까 너 그 지분은 나 한 마리 있는 거 아니야?
쟤.
어, 뒤에 히트, 뒤에 히트. 어, 사장님 나이스. 어, 좋다. 쉬림프로 잡으셨어요? 이 친구가 그걸로 계속 잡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그래서 바꾸신 거예요? 보시면 완전 정확하지 않지만 배 속도가 영 점 영이죠. 오늘 물이 완전히 안 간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 우비 없었으면 나 벌써 들어갔을 거야. 추워서 저체온증 걸려. 어, 나이스! 야, 용왕님이 이제 알아봤다. 이제 알아봤어.
뭐야, 혼자 잡아.
와, 나이스! 다섯 마리째.
뭐야, 대박이야.
와,
세네 개 쓰면 라면 먹으면서도 잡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대박이다. 씨, 라면 먹으면서 잡았어.
와.
올리세요.
쟤 뭐 낚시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크다.
오징어야?
어.
어.
크다. <laughs> 야, 원래 이렇게 소중하게 올려야 되는 거야?
어, 그럼 신중해.
원래 이렇게 랜딩.
신중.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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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진짜 크다.
어, 무거워.
어, 봤죠?
우와.
어, 무거워.
사무장님과 나의 이거, 이거 사이즈 장원 아니야, 이 정도면?
어이, 무거워.
사이즈.
오늘, 오늘 비건.
야, 이거 비건 아니야?
우와.
아, 오늘.
와, 진짜 커.
야, 이,
사진 한 번만 찍으세요.
야, 이거는 비건이지. 야, 이거 키로다, 야.
아,
아! 야, 비건이다, 비건. 비건. 야, 진짜 커. 너무 큰 거 잡으면 안 되는데 오늘 우리의 영상의 컨셉은 잡고 방생하는 거거든요. 영상 컨셉을 바꿔야겠다.
한 놈이네, 이것도.
산란갑을 잡아서 맛있게 먹는 영상을 찍어야겠다.
방생해도 돼.
갑오징어 먹을 거 있잖아.
갑오징어 집에 없는데 <laughs> 안 갖고 왔잖아.
배를 딱 따서 알을 딱 풀어줘요.
예.
알, 알을 풀어.
아니면 어디다 붙여줄까요?
알을.
<laughs> 알을. 어차피 얜 죽어.
근데 어차피 얘가 여기서 죽는 거랑 내가 배 갈라가지고 죽이는 거랑은 다르잖아.
<laughs> 그치?
<laughs>
자연의 순리대로 죽는 거하고, 그치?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그만할게요. 아, 배가 너무 빨리 밀려가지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거는 요렇게 다섯 마리인데 어종별로 잡았어요. 요 녀석이 쇠갑오징어라고 하네요. 근데 회로 먹으면 맛이 진짜 없대요. 통찜으로 먹으면 그나마 좀 먹을 만하다고 합니다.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얘 살오징어 새끼 같은데 너무 귀여워. 얘 키우고 싶은 녀석 하나. 그리고 요 녀석 계속 물 위에 떠 있고요. 저 밑에 암놈 한 마리 있고요. 요 놈도 암놈. 거의 암놈들만 잡았네요. 오늘 포인트는 북방사제 쪽에서부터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말도 인근부터 신시도항 근처까지 와서 이렇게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새벽 지금 세 시가 넘은 시간인데 지금 또 들어가서 아침에 또 다른 배 타고 출항하시는 손님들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표, 번호표.
우와, 대왕갑.
오, 오 번 사장님 누구세요?
아, 넘사벽이다.
아, 오징어 새끼 너무 초라하다 저기.
그냥 씹어야지 저건.
아,
네, 선장님 왜 갑오징어를 뒤집어 놓는 거예요?
예,
이렇게 놓으면 훨씬 더 이쁘게 나와요.
네, 아, 더, 아, 시커멓지 않아서? 아, 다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요.
다 뜻이 있는 거야.
가져가세요. 여보 들고 와. 따라와.
우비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이게 사실은 서해 쪽 봄갑오징어는 해롭다고 하잖아. 왜냐면 그만큼 안 잡히는 거야. 왜 안 잡히냐면 산란하러 오기 때문에 산란터까지 군산에서 만들어 놨잖아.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먹으면 되겠냐?
나한테 하는 얘기야? 아, 어.
어, 대...
<laughs>
그렇잖아. 우리 제주도에서 많이 잡았잖아.
어.
그러니까 손맛 보고 이것도 다 암놈이야. 봐봐. 그지? 다 암놈이잖아. 우리가 또 살려줘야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알 많이 낳고 나중에 다른 갑오징어 새끼들로 줘라. 잘 가라. 새 갑오징어 새끼 인사해라. 너 오래간만에 맛없는 놈. 얘 보내주자. 얘 귀여운 놈도 살려줄게요.
이 녀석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왕 갑오징어인데 얘는 새끼 많이 날 것 같아요. 새끼 많이 나라. 잘 살아라. 이렇게 난 빈쿨러가 되었습니다. 집으로 let's go. 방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네 시인데 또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주 알차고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집으로 갈게요. Let's go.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우비 감사했어요.
아예, 감사합니다.
네.
우비 때문에 살았다고.
어, 우비 때문에 살았다. 아, 올라가 빨리.
아, 높아, 계단이.
추워. 킹덤호 타고 열심히 놀다 갑니다. 카포스에서 새로 나온 세네 조타 쉬림프를 가지고 군산 야간 갑오징어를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됐다고 해서 가지고 가봤는데요. 제가 나눠드렸던 분들 다 손맛을 보셨고요. 세네 조타 쉬림프는요, 올해 새로 출시된 제품인데 작년부터 유행하던 리얼 새우 에기를 모티브로 카포스만의 새로운 철학을 담은 새로운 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시면 정말 새우 같아가지고 이게 진짜 새우인지 에기인지 구별 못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총 기장이 십 센티미터입니다. 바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이고요. 총 바디는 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여섯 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Green, rainbow, red, purple, pink, 오렌지. 구조를 보시면 다리가 이게 내구성도 좋고 연질이고 질겨요. 라인하고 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 전혀 꼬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물속에서 여러분들이 이게 야광이나 케이무라가 어떻게 발현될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보시면은 몸속에 케이무라 들어있고요. 야광을 발생할 수 있는 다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게 있는데 ratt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동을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방식인데 카포스 조타 쉬림프에도 이 기술이 채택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시인성이 좋지 않거나 탁한 물때에서는 이 rattle의 흔들림이나 파동을 가지고 우리가 잡고 싶은 대상어를 유인할 수 있겠죠. 여러분 다년간 여러분도 아시죠? 세네 삼봉, 세네 꼬마 삼봉, 카포스에서 나오는 에기들의 금침 바늘을 사용하는데 일각에선 약하다 안 약하다 이런 말씀들이 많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제주도 갑오징어에서 이만한 갑오징어들을 무리 없이 떨어뜨리지 않고 잡았던 그 에기의 바늘이 조타 쉬림프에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액션입니다. 조타 쉬림프는 아주 slow sinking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민한 갑오징어의 입질을 받아내는데 엄청 유리했던 것 같아요. 꼬리가 바닥에 닿지 않는 이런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작년에 인기가 있어서 품절 사태까지 있었던 조타 프리즘이란 에기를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에기는 안에 플레이트 반사판이 들어있는데 이 녀석들이 빛으로, 빛으로 두족류를 자극해서 잡아내는 효과가 있었죠. 그 플레이트 반사판이 이번에 조타 쉬림프에도 들어갔습니다. 물색이 맑은 날, 물색이 탁한 날, 모든 날에 사용할 수 있는 전천후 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춥다.
아, 진짜 춥다. 너무 춥다. 와.
그래도 오늘 갑오징어 방생한 게 잘한 것 같아. 어차피 먹을 거는 겨울에 우리가 많이 잡잖아. 산란하러 들어온 것들 다 잡아서 하는 거보다, 그지? 몇 마리 먹으려고, 그지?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또 먹으려고 잡는 사람들도 있잖아.
그치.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개인의 생각이기, 생각 차이, 의견 차이기 때문에.
응. 뭐가 잘못되고 잘됐다 이런 건 없는 거지.
어. 근데 상상력 우비 없었으면 진짜 얼어 죽었다, 진짜.
와, 진짜 따뜻하게 보여야 돼. 언제 가냐?
내가 볼 때 가다가 휴게소에서 잔다, 우리.